베트남 커피가 유명하는 까닭은 우선 베트남 지리적으로 산이 많고 토양도 비옥하고 날씨가 시원하는 곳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 덕분에 커피 나무가 잘 자라는 환경은 저절로 만들어지고 커피의 양과 질도 좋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인들도 커피를 많이 사랑하기도 하고 커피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죠. 특히 대도시의 길거리부터 고급 식당까지 또는 남부의 아침부터 커피를 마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많은 외국인들이 또 사랑해 주시고 홍보를 많이 해줍니다. 최근에 베트남에서 시내버스나 자동차가 많아지긴 했지만 베트남 사람들은 여전히 오토바이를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베트남 도로들은 보통 긴 폭이 좁고 골목길이 많아서 베트남에서 오토바이를 이용하면 쉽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는 오토바이 가격이 보통 한국 돈으로 100만 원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구매하기 쉽죠. 한국의 집집마다 자동차가 있는 것처럼 베트남은 집집마다 오토바이 한 대가 꼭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 주차 공간은 대부분 따로 만들지 않고 집 안에 보관하기도 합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사람들이 직장 생활은 하든 안 하든 낮잠은 꼭 잡니다. 보통 점심은 먹고 나서 조금 쉬었다가 낮잠은 자는데요. 그 낮잠 문화가 많이 발달하는 까닭은 베트남 사람들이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 생활을 하고 날씨도 덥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오후 시간이 되면 에너지를 충전하고 더위를 피하기 위해 낮잠은 자는 낮잠 문화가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이 낮잠은 꼭 단속을 합니다. 낮잠 안 자면 혼냅니다.